매직 카페에서 보드게임만 진짜 많이. 스쿼시 더 캣. 또야. 301. 와, 에이펙 301. R301. 여기 있어. 나가는 게 실총인데. <laughs> 총알이 실총이 나가는 것 같은데?
이렇게 와요?
22구경?
온다 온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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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예, 온대요.
온다 온다.
이리 와.
나나.
밥 한번
우와.
어허.
줘보세요.
이 녀석.
우와.
우리 이 녀석.
스쿼시 더 캣.
그죠? 발을 사용해서 고양이 떨어졌어요.
아!
미국은 저게 되는구나.
어떡해? 여기 있어. 아, 내 손 아니고. <laughs> 위로?
네, 위로도 한번 줘보세요.
어?
이렇게. 네, 이렇게 더 가면 돼요.
와, 무서워. 잠시만, 무서워.
오, 진짜 크다.
어때요?
피부죠?
우와.
다쳤을 때 연고를 해서 발라주면서 치료도 해주거든요.
다운이.
애교종이에요.
다운이.
누워야지. 누워. 아, 누워, 누워.
다운이.
또야.
아구
어이.
또야.
누웠다. 누웠다.
뭐야, 귀여워.
아구 누웠어.
이렇게 만지면 좋아하지. 갈 것 같이 하더니 또 만지니까 좋아한다.
고양이잖아.
스쿼시 더 캣. 기분 좋나봐. 그릉그릉한다. 또야. 또야. 아우, 털.